마태복음 2장 한글 KJV. 이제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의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으니 보라, 동방으로부터 현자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말하기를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분이 어디 계신가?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분께 경배드리러 왔노라 고 하니라. 헤롯 왕이 이 말을 듣고 온 예루살렘과 더불어 불안해하며 백성의 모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함께 모으고 그리스도가 어디서 태어나겠느냐고 물으니 그들이 말하기를 유대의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에 의하여 이렇게 기록된 바 너 유대 땅 베들레헴은 유다의 통치자들 가운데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이는 너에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 내 백성 이스라엘을 통치할 것임이라 고 하였음이니이다 하니라. 그때 헤롯이 그 현자들을 가만히 불러서 그 별이 나타난 시각을 자세히 묻고 그들을 베들레헴에 보내면서 말하기를 너희는 가서 그 어린아이에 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알려주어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고 하더라. 그들이 왕의 말을 듣고 길을 떠났는데 보라, 동방에서 보았던 그 별이 그들을 앞서 가다가 어린아이 있는 곳 위에 와서 멈춘지라. 그들이 그 별을 보고 심히 기뻐하더라. 그들이 그 집에 들어가서 모친 마리아와 함께 있는 어린아이를 보고 엎드려 그에게 경배하고 보물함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하나님의 경고를 받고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그들이 떠난 후 보라, 주의 천사가 꿈에 요셉에게 나타나 말하기를 헤롯이 그 어린아이를 찾아서 죽이려고 하니 일어나 어린아이와 그의 모친을 데리고 이집트로 피하여 내가 네게 말할 때까지 거기 있으라 고 하니 그가 일어나 밤에 어린아이와 그의 모친을 데리고 이집트로 떠나가서 헤롯이 죽을 때까지 그곳에 있었으니 이는 선지자가 주에 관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이집트에서 내 아들을 불렀다 하신 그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심이라. 그 후 헤롯이 현자들에게 속은 줄 알자 심히 분노하여 군사를 보내어 그가 현자들에게 자세히 물어본 그 때를 기준하여 베들레헴과 그 온 지경에 사는 모든 사내 아이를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라. 이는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졌음이니 말씀하시기를 라마에서 슬퍼하고 울며 크게 애곡하는 소리가 들렸으니 라헬이 자기 자식들을 위하여 우는 것이요 그녀가 자식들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원치 아니하였도다 함이라. 헤롯이 죽으니 보라, 주의 천사가 이집트에서 요셉에게 꿈에 나타나 말하기를 일어나 그 어린아이와 그의 모친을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어린아이의 생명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고 하니 그가 일어나 어린아이와 아이의 모친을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오니라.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부친 헤롯을 대신하여 유대를 통치한다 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두려워하더니 꿈에 하나님의 경고를 받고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 나사렛이라는 성읍에 와서 사니 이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가 나사렛 사람으로 불리리라 고 말씀하신 것을 이루려 함이라.